와, <laughs> 나이스.
그렇지, 그렇지. 땅만 보고. 그렇지. 나이스.
조금 짧다. 나이스. 오케이.
Good shot.
아, 고, 고수 형 좋은데? 어, 잘 튀어, 잘 튀었다. 아, 좀 약해.
나이스. 나이스 버디.
아유, 어, 캐님 나 나한테 관심 없어. 아, 버디 했는데도.
뭐야?
오!
나이스 파.
네. 아니, 이 클럽을 받으려고 그랬는데.
악수했어. 악수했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여기 자, 영상 찍히고 있어요.
오케이. 아니 뭐 저 선거 유세 나오신 분인 줄 알았네.
갑자기 깜짝 놀랐네.
됐습니다. 저, 아유,
오, 아, 뭐야? 뭐 일 년 만에
다 잘 쳐.
아이, 고수 형 장난 아닌데?
친다며 무슨 연습하는 안명기보다 더 잘 쳐.
<laughs> 어, 명경을 또 여기서 언급합니까?
너무 잘 치신다.
어, 안명기 나와라. 맨날 엄살 부리지 말고.
<laughs> 동준, 동준이 형 찍혔어.
넘어가야 되는데. 넘어가야 되는데.
나이스. 아, 고수 형 좋은데?
다들 준비를 안 해서.
예. 오케이. 아우.
킥. 치세요, 형님. 아, 뒷땅!
나이스 파.
오케이.
오케이.
야, 고수 형 장난 아닌데?
호호.
에이밍을 똑바로 못 쓰지?
어, 나이스 아웃.
써, 써, 써. 라운딩 하면서 지금 엄청 잘 치고 있는 김정준 회원님.
오, 나이스.
좋았다.
어, 맞고 내려올 것 같아.
아니야, 뭐 맞고 굴러갈 것 같아. 거수형 퍼팅. 아, 안 굴러, 안 굴러. 좀 세게 쳐야 돼. 이게 지금 이슬이 있어갖고 공이 안 굴릅니다. 잘 쳤다. 됐다.